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정말 이 하나님 말씀이 그 위기의 순간에 번쩍 떠오릅니까? 또 정말 안이숙 여사처럼 신사참배 박해를 받으면서 감옥에 갇힐 것을 알고 찬송가 100곡을 다 암송해가지고 감옥에 들어갔다라고 하는데요. 정말 여러분이 찬송가 안 부르고 외워서 부를 수 있는 곡이 몇 곡이나 되십니까? 아니면은 내가 정말 유일하게 암송하는 것은 주기도문밖에 없고 사도신경밖에 없구나. 어떻습니까, 여러분 상황이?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에 남는 것이요, 암송하는 것이 남는 거예요. 암송하는 것이 남는다. 우리랑 같은 민족이고 5,000년의 역사를 같이 해왔던 저 북한 땅에는요, 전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를 박해하는 그런 나라로 변질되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3대 우상체제에 빠지고요, 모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다 처단하고 박해를 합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는요, 목사님들, 장로님들 되는 사람들은 다 이미 6.25 전쟁 후에 다 처단하고요, 그들의 후손들은요, 다 아오지 탄광이나 아주 최하층민으로 전락을 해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 복음이 들어가서요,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이제 중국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북한하고 인접 지역인 중국으로 와서 그곳에서 이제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복음을 듣게 되고 다시 북한으로 넘어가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요. 그 사람들이 성경책이나 혹은 복음을 전하다가 잡히게 되면은 그대로 즉결 처분에 의해서 사형을 당하거나 이제 정치범 수용소에 갇히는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의 이런 교화소라든지 이 정치범 수용소에서 기독교 복음을 받아들였다라는 이유로 감옥에 갇힌 자들이 한 4만 명, 5만 명 정도가 그렇게 감옥에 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봤을 때 여러분, 정말 마지막 대환란 때, 핍박 때 우리에게 남겨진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정말 암송하는 성경 구절, 암송하는 찬송가, 또 우리가 늘 고백하는 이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마지막까지 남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작 전에는 신앙 고백이라고 해서 사도신경으로 고백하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초대교회 사도 때에서부터 기독교가 무엇인가, 교회가 무엇인가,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라는 것을 위해서 항상 그들이 모일 때 이 사도신경으로 먼저 고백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사도신경, 즉 사도들에 의해서 고백되어진 기독교의 진리는 무엇이냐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도신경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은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 무엇을 믿느냐, 그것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십계명은 무엇이냐? 십계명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 그래서 10가지 계명을 주셨는데 1계명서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또 5계명서부터 마지막 10계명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그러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계명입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은 무엇이죠? 주기도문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기도문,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자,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다섯 손가락을 우리가 많이 주일학교 때서부터 배우게 되죠. 그래서 기도의 뼈대는요, 이 기도의 다섯 손가락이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다 이렇게 한번 펴보세요. 손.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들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걸 주일학교 때서부터 우리가 계속해서 가르쳐 줘야 되는 거예요. 어른이 되었는데도, 교회의 직분자가 되었는데도 기도하라 그러면 꿀 먹은 벙어리처럼 멍하니 있다가 저 기도 못해요 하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가장 기초적인 것, 기도의 다섯 손가락에 의해서 거기다가 살만 붙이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누구 이름을 부르라고요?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처음 기도의 시작은요, 하나님 아버지 부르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마치 자녀가 그 부모님을 아버지를 부르면서 기도하듯이요, 첫 시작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의 대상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용서해 주세요. 회개에 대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이 땅에 얼마나 죄를 지었는지 알고 모르고 지은 죄, 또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로 더럽혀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들어주세요라는 거예요. 공예배 기도 때는 예배를 위해서, 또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을 위해서, 또 회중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변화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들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누구 이름으로 기도한다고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지막에 누구 이름으로 기도하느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서 아멘, 예 그렇습니다라는 거로 끝나는 거죠. 자, 그래서 초반에 얘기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암송한 것, 우리가 외운 것, 정말 우리가 철저하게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에 체화되고요, 녹아지고 그래서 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라는 고백하고요. 또 우리 십계명에 대한 내용, 이것이 우리의 또 항상 설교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고백되어지는 거고요. 또 주기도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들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결국은 암송하고 우리 삶 속에 이 체화된 것만 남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북한 동포들 정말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그 감옥에 갇히거나 정치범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예수님 믿고 너무나 기뻐가지고 어떤 훈련들을 하냐면요, 성경 통독, 성경 암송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요, 그냥 감옥 안에 있어서도 그냥 말씀 암송한 것이 줄줄줄줄줄 나오고요, 찬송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이제 십계명의 마지막 계명인 탐심을 품지 말라는 것은 전체적인 십계명의 결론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만 잘 지킬 수 있다면은 나머지 9가지 계명도요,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그러한 훨씬 더 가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탐심, 탐욕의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 잠언 4장 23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 이 마음의 탐욕, 이 탐욕이 들어오는 것은 우상숭배와 같은 죄악이고요. 우리를 죄 가운데 빠뜨리는 것입니다. 우리 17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출애굽기 20장 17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 탐내지 말라. 아멘. 십계명의 마지막 계명인 이 탐심을 품지 말라. 이것은 우리 마음을 탐욕으로부터 지키라는 것입니다. 모든 그 뿌리는 무엇이냐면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요, 우리 마음의 죄를 이렇게 심어다 놓고 미혹하는 것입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에게 했던 그런 미혹처럼요. 너희가 이 선악과 열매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미혹, 탐욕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있는 죄의 뿌리를 제거하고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져야 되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히 있어야만 우리가 죄의 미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 탐심으로 미혹에 넘어간 많은 사건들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습니다. 롯은 어떠한 탐욕 가운데 머물게 되었냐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이제 같이 광야를 이렇게 다니면서 유목민 생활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어느 날 아브라함의 종들과 롯의 종들, 너무나 이제 이 목자들이 많아지니까 서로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이제 우리가 너무나 이제 커졌으니까 이제 각각 너도 이제 독립을 해서 이제 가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요단 땅을 보여주면서 네가 어느 쪽으로 갈 건가? 그럴 때 롯이 어떤 결정을 하게 됩니까? 창세기 13장 10절을 보니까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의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롯이 요단 동편을 보니까 롯은 탐욕의 눈이 멀어서요. 탐욕의 눈에 멀어서 어디 땅을 선택하게 되죠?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때 롯이 아브라함에게 삼촌이 어른이니까 삼촌이 먼저 가실 길을 선택하십시오. 저는 그 반대편으로 가겠습니다. 라는 선택을 했다면 아마 롯의 후손들, 롯의 이후의 삶은 참으로 축복받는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롯은 어떤가요? 그 순간 탐욕 가운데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선택하는 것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하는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요. 소돔과 고모라는 불과 유황으로 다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되고, 또 롯과 그 두 딸에 의해서 부정적인 관계에 의해서 자녀들이 태어나게 되죠. 그렇게 해서 태어난 자손들이 누구냐면 모압과 암몬 족속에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 롯의 두 딸들로 인하여서 태어난 모압과 암몬 족속은요, 나중에 철천지 하나님의 백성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탐욕이라는 것은요, 크나큰 죄악으로 심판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신약에도 우리가 탐욕 가운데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가룟 유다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동고동락을 하며 3년 동안 같이 했었던 인물이지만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제 대제사장과 장로들에 의해서 이제 붙잡혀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 마음속에 탐욕이 들어가고요, 사단이 들어가면서 예수님을 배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래요? 탐욕 때문에, 탐심 때문에 결국 사단이 역사하게 되고 사단의 도구로 전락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의 마지막 십계명, 탐심을 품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 땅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마지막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계명의 마지막 계명, 우리의 마음을 이 탐심으로부터, 탐욕으로부터 지켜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